JMW의 가정용 헤어드라이어를 소개합니다. 머리 말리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드라이어를 소개합니다. 이미 가정에서도 머리 말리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죠? JMW 헤어드라이어는 바람이 들어가는 양과 나오는 양이 일반 드라이어보다 2배 이상 많아서 머리 말리는 시간이 기존 드라이어에 비해 60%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샴푸 후 완전히 젖어있는 머리카락도 3분 정도면 스타일링하기 좋은 정도로 말릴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머릿결이 촉촉이 마르면서도 윤기가 흐릅니다. 냉풍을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JMW는 미열이 전혀 없는 냉풍 기능으로 열로 인한 모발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고 모발이 가진 수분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음이온이 발생하면서 머릿결이 더욱 차분하고 윤기 있게 마르며 정전기 발생을 줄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인체공학적인 설계의 디자인은 오랫동안 사용해도 손목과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모발 상태에 따라서 또는 연출하고자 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세분화된 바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JMW 헤어 드라이어에 사용된 BLDC 모터는 에너지 사용량을 줄여 에너지 절약이 가능한 친환경 모터입니다. 지금까지 원하는 스타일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JMW 헤어 드라이어였습니다.